사망. 어.
자, 달고나 빙수를 만들어 볼 겁니다. 근데 원래 이게 거품기로 저어야 되는데 저으면 엄청 오래 걸린대요. 믹서기로 한번 초벌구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손을 한번 저어볼게요. 1대1대1의 비율 2스푼. 그리고 이제 뜨거운 물을 넣어야 되는데 찾아보니까 뜨거운 물을 1대1대1 비율하면 거품이 잘 안 난대요. 그래서 물은 한 8번, 7번, 8번 정도 넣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믹서기로 한번 갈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안에 내용물 이렇습니다. 커피를 안 마시지만 달고나는 좋아합니다. 그래서 만들어 볼게요. 뚜껑 어디 갔냐? 투명한 거 어디 갔지? 어? 투명한 거 어디 갔지? 일단 급한 대로 저기 그릇으로 한번 막아볼게요.
오.
자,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제법 좀 잘 갈렸어요. 이거 열 때 조심해야 돼요. 이거 막 튀길 것 같은데? 아, 어떡하지 이거?
어.
그냥 이렇게 따를까? 이렇게 하자. 안 나오네.
형, 막혀 있어서 <laughs> 안 나오는 거야.
아, 막혀있구나. 아, 막혀있네 여기가. 아, 막혀있네 여기. 아, 나 믹서기 그 생각했어. 아, 너무 무서운데? 싱크대에 진짜 위험하네. 오! 오, 위험했어. 오! 걸쭉해. 한번 저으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 한번 저어볼까요? 자, 지금이 몇 시죠? 시계를 봐야겠어. 지금 4시 10분이거든요. 지금부터 한번 저어보겠습니다.
형은 너무 안 얼었다 근데.
<laughs> 우유가 지퍼백에 넣으면은 잘 온대요. 면적이 넓어져가지고. 유튜브 봤어요, 유튜브. 해. 심하니까 영상을 보면서 해야겠어. 야호!
현재 시각 16시 33분 사망.
자, 보시죠. 이 꾸덕꾸덕함을 보시죠. 보세요. 잘 봐요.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놀란 거 보실게요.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큰일 났다. 보셨나요? 다시 보실까요?
놀랍네요.
잘 보세요.
오.
이 정도 써야 됩니다.
와우.
그만하세요. <laughs> 달고나 완성했습니다. 아까 올렸던 얼음입니다. 이것만 하면은 살짝 좀 부족한 것 같지? 그러니까 이게 약간 잘 뭉개지는 느낌 아니야? 맞지?
네. 부족할라나?
여기다가 그러면은 빙수 느낌을 내기 위해 얼음을 좀만 섞겠습니다.
예.
우유랑 약간 베이스가 될 거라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. 그냥 적당히 빙수 느낌 나는 정도?
네?
소리 엄청 큰데?
괜찮지 않나요?
오, 곱게 잘 갈렸어요. 자, 그릇에다가 얼렸던 우유 얼음을 넣습니다. 와우! 이거 먹어도 맛있겠는데? 맞지? 좀 꽤 되네, 양이.
네.
열심히 저었기 때문에 한 방울 놓칠 수 없어.
그렇죠.
꾸덕꾸덕한 거. 좀 별론데? 맞지? 자, 여기서 끝이 아니라 빙수처럼 최대한 꾸며보기 위해서 데코레이션을 좀 해주겠습니다.
데코레이션.
데코레이션. 자, 달고나 오레오 빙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참 맛있겠죠? 자, 이거를 같이 일하는 동생들이랑 나눠 먹어볼게요. 자, 맛을 보시죠.
쿠앤크가 굉장히 맛있어요.
아직 그 말고 저 달고나랑 섞인 거 먹어봐.
섞어서 먹어요?
맛있던가요?
커피 맛. 걸쭉한 커피 맛.
달고나 맛 안 나?
달고나 맛 안 나요.
<laughs> 아, 진짜?
네.
왜 안 나지?
일단 쿠앤크가 맛있다.
달고나랑 쿠앤크의 환상적인 조합. 아, 여러분 드셔보세요. <laughs> 미소게스트하우스로 오세요. 여러분.
너무 쓴데? <laughs> 너무 맛없는데? 너무 쓴데? 쓴 빙수예요. 빙수가 달아야 되는데 쓰다. Don't try this at home. 아! 이렇게 달고나 빙수 만들어봤는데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. Don't try this at home. 아!